소득세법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에는 우리 기타 소득공제에 대해서 좀 들어갈 건데요. 먼저 연금보험료에 대한 소득공제 볼까요? 자, 일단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조건이. 어, 종합소득이 있는 입에서 근연기에 해당하는 종합소득 있는 거주자가 납입한 공적연금은 국민연금, 또 공무원, 군인연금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공적연금에 해당하잖아요. 그 전액을 과세기간에서 종합소득에서 공제하는 거, 그거를 우리가 이제 연금보험료의 소득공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주택담보 노후연금에 대한 이자 비용에 대한 그 소득공제도 있는데요. 그 주택담보로 인해서 노후에 그것을, 어, 연금을 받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음, 주택을 담보로 해서. 자, 그럼 그거에 대한 이자 상당액과 그 다음에 연금 소득액 중에서 작은 금액을 이백만 원 한도로 해서 소득공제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자 비용, 연금, 어, 이백만 원, 이 중에서 무슨 금액을, 적은 금액을 우리가 공제하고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특별소득공제에서 자, 보험료하고 주택자금에 대해서 볼까요? 자, 일단 보험료에 대한 소득공제입니다. 어, 근로소득이 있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다 되는 게 아니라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건강보험료, 고용보험료, 장기요양 이거 전부 다 우리 사 대 보험에 들어있는 거죠. 자, 그거에 대해서 전액 다 공제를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택자금 소득공제는 납입액의 사십 퍼센트, 우리가 이제 주택마련저축에 해당하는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차입금에 대한 원리금 상환액, 그것도 마찬가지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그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에 대한 이자 그 상환액도 마찬가지 공제를 해주고 있다. 어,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어, 가벼운 그냥 문맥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실무에 나가서 알아둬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 그 수업을 하시는 분들께서 좀 정확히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용카드에 대한 사용금액입니다. 근로소득이 있는 자 또는 기본공제 대상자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사업자나 이런 건 안 되는 거죠. 항상 급여를 받는 근로소득이 있는 이런 얘기예요. 자, 총급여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여 신용카드 등을 사용한 경우 그 금액을 소득공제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둘 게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한다 이런 얘기를 나와 있잖아요. 그럼 내가 연봉이 삼천만 원이에요. 그럼 삼천만 원의 이십오 퍼센트를, 어, 내가 지출한다라고 한번 하게 되면 삼천만 원 곱하기 영 점 이오 하게 되면 얼마예요? 칠백오십만 원을 카드로 쓰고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 이상을. 자, 이런 관계에서 어떻게 한다? 어, 소득공제 해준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럼 그 밑일 경우에는 칠백오십만 원이 안 되는 경우, 뭐 일 년에 칠백만 원을 카드를 사용을 했다. 그러면 이거는 굳이 자료 제출할 필요가 없다. 왜? 공제가 안 되니까. 여기 뭐라고 했어요? 총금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여 신용카드를 사용한 경우에 소득공제를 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사람들만이 카드를 많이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에 한해서 이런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카드를 썼다고 해서 다 공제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자산을 구입하는 거라든지 뭐 아파트 관리비라든지 이런 거 다 빠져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관련돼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시고, 어, 근데 요즘에는 우리 카드 많이 사용하시죠. 현금 거의 뭐 안 들고 다니잖아요. 카드로 이제 거의 다 모든 걸 하고 있는데, 어, 카드로 사용하는 게 제일 좋죠. 그죠? 음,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내가 카드 사용 금액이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를 해야 카드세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카드에는 신용카드, 직불, 현금 영수증, 또 기명식, 선불카드, 제로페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신용카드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공제 대상에는 본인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공제 대상자, 아, 같이 나랑 부양가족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카드를 쓴 그런 부분에 대한 사용액을 공제해 주는 거죠. 다만 그 기본공제 대상자에서 형제 자매는 제외되고 있다는 거, 어, 알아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나이 요건은 적용하지 않고 소득 요건. 자, 연간 소득금액이 얼마? 백만 원 이하인 자라고 그랬죠. 그래서 소득 요건만, 나이는, 어, 우리가, 어, 상관이 없는데 이 백만 원 이하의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그 카드세 공제, 카드 쓴 것을 그 사람이 받을 수 없다 이런 얘기예요. 자, 공제 제외되는 것은 뭐가 있냐? 국외 사용한 거, 해외 나가서 사용하는 것들, 또 회사 비용으로 계상한 것들은 우리가, 어, 카드 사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공제를 안 해주겠다 이런 얘기죠.
보험료, 공교육비, 기부금, 월세, 가스료, 공과금, 아파트 관리비. 아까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카드로 다 결제를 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뭐 한다? 어, 그 카드 사용해서 다 빠져나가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차감하고 순수하게 카드 사용한 것만 이제 걸러내겠죠. 그죠? 그 부분에 아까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다음에 이제 취득세가 부과되는 재산을 구입하는 거. 다만 이제 중고자동차인 경우는 십 퍼센트만큼을 어, 공제해주고 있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 이제 비정상적인 카드 사용하는 그런 부분 있잖아요. 카드깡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안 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 이제 신용카드에 대한 공제율, 전통시장, 대중교통 사용분은 사십 퍼센트. 제일 많이 해주죠. 그죠? 아무래도, 어, 전통시장을 살리는 그런 취지에서 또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취지에서 이런 그 카드 공제를 그만큼 많이 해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이제 직불카드나 현금 영수증이나 제로페이 같은 경우도 많이 해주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도서, 공연, 박물관이나 또는 미술관, 뭐 체력 단련 뭐 이런 거는 삼십 퍼센트. 다만 이제 연봉이 칠천만 원 이하인 자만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사용분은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소득공제 한도가 나와 있는데요. 자, 이것 또한 마찬가지요. 급여가 얼마? 칠천만 원, 연봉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우리가 하고 있는데, 일단 급여액의 이십 퍼센트와 삼백만 원 중에서 적은 금액을 기본 한도로 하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총 급여가 칠천만 원 초과 일억 이천만 원 이하일 때는 우리가 소득공제는 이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일억 이천만 원 초과할 때는 이백만 원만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각 백만 원 한도로 추가 공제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복 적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문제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자, 의료비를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경우 있죠. 그럴 때는 우리가 의료비 세액공제하고 신용카드 세액공제 둘 다 중복해서 적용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 갈 때는 물론 이제 요즘 카드 많이 쓰니까, 근데 일단 병원비, 의료비와 신용카드 그 관련돼서 중복으로 둘 다 다 공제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교복을 구입하거나 학원비, 또 수강료 이렇게 이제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마찬가지 교육비하고 신용카드, 어, 소득공제 둘 다 중복해서 이것도 사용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교육비, 그 다음에 의료비, 신용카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초중고등학생의 학원비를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신용카드 부분에 대한 카드 공제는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 교육비 세액 공제는 적용이 안 된다는 거, 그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어, 취학전 아동, 교복이라든지 취학전 아동에 대한 학원비나 체육시설에 대한 수강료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취학전 아동에 대한 학원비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초도, 초중고 학생의 학원비는 이런 얘기잖아요. 그것은 교육비는 안 되고 카드만 된다는 거 혼동하시면 안 돼요. 취학전 아동은 학원비나, 어, 이런 그 수강료 같은 경우 체육시설, 무슨 태권도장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신용카드로 하게 되면 다, 어, 교육비하고 신용카드 세액을 중복해서 공제를 하지만 초중고 학생의 학원비, 어, 이런 거는 그냥 신용카드만 공제받고 교육비는 안 된다는 거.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혼동하시고 틀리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인연금저축에 대한 소득공제가 있는데요. 자, 불입액의 사십 퍼센트와 칠십이만 원 중에서 무슨 금액, 적은 금액을 공제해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고용유지에 관련된, 어, 중소기업에 대한 공제부금에 대한 소득공제가 있어요. 다만, 어, 총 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인 거주자에 해당해야지만 우리가 이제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 어, 사업소득이 사천만 원 이하일 때는 오백, 또 일억일 때는 삼백, 초과할 때는 이백만 원, 이렇게 우리가 공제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우리 사주 조합의 출연금에 대한 소득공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 사주 조합원이 자사주를 취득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예요. 어, 출연한 금액을 소득공제한다. 연 얼마 한도? 그쵸, 사백만 원 한도. 음, 조합원의 공제 한도는 천오백만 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종합소득에 대해서, 어, 공제 한도가 이천오백만 원이 종합소득 한도 금액이에요. 그래서, 어, 소득공제 합계 금액이 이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초과액은 없는 것으로 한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종합소득에 계산하는 거 시험 문제로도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과세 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게 되면 산출세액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액 감면과 공제를 차감을 하게 되면 결정사익, 결정세액이 나온 상태에서 신고나 납부를 잘못하면 가산세가 붙죠. 그러면 이제 총 결정세액이 나와요. 그, 그 다음에 기납부한 거, 중간예납이나 원천징수에서 나간 거, 그거를 차감하게 되면, 어, 실질적으로 종합소득의 차감 납부세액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세율을 잠깐만 보시면, 자, 과세표준에다 세율을 곱한다 그랬는데 아까 세율은 팔 단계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초과 누진세율로 되어 있는데요. 자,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단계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천사백만 원 이하는 무조건 육 퍼센트. 자, 일용 근로자도 무조건 육 퍼센트였죠? 자, 이건 꼭 기억을 하세요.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최고 십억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절반은 세금으로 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과세표준이, 어, 삼천구백만 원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어느 구간에 해당이 돼요? 자, 요 구간에 해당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구간은 어떻게 됐어요? 팔십사만 원. 그죠? 플러스, 자, 여기, 어, 삼천구백만 원 마이너스 천사백만 원을, 어, 빼서 여기에서 십오 퍼센트를 해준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먼저 가로에 있는 거 먼저 해보자고요. 삼천구백만 원 마이너스 천사백만 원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 있는 금액이 지금 이천오백만 원이 나왔어요. 그럼 거기에 몇 퍼센트라고 그랬다? 십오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곱하기 십오 퍼센트. 그럼 여기 금액이 얼마 나오냐면 삼백칠십오만 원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 팔십사만 원을 더해주게 되면 얼마? 사백오십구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한번 계산해 보면 삼천 아까 구백만 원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사백, 사백오십구만 원을 차감을 해준 것이 바로 산출세액이 나오는 거죠. 삼천구백만 원에서 빼주게 되면 그럼 여기가 얼마 나온다? 삼천사백사십일만 원이 나오고요. 여기서 세액 감면이나 공제약이 있으면 차감을 해주고 여기에 가산세 더해주고 결정세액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자, 근로소득의 세액공제 나와 있었죠. 아까 우리가 산출세액에서, 어, 세액을 공제해 주는데요. 산출세액의 오십오 퍼센트를 하게 되면 우리가, 어, 금액이 나오죠. 산출세액이. 자, 백삼십만 원 이하일 때는 그냥 산출세액의 오십오 퍼센트를 계산하지만 초과일 때는 누진으로 해서 칠십일만 오천 원에다가 그 초과되는 금액에 백삼십만 원을 빼주고 삼십 퍼센트를 초과, 어, 누진세율로 적용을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자녀세액공제. 자, 이것도 시험 문제 되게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특히 요즘같이 그 인구가 절벽으로 지금 하락하고 있잖아요. 뭐 우리나라 지금 초고령 사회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일단 자녀세액공제는 종합소득이 있는이라고 해놨어요. 그러니까 근로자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근로자가 기본공제 대상자에 해당하는 자녀 및 손자녀의 뭐 입양자나 위탁 아동이 있는 경우 팔 세 이상의 자녀 및 손자녀에 대해서는 다음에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를 해준다라고 했어요. 자, 한 명일 때는 이십오만 원, 두 명일 때는 오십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첫째일 때는 이십오만 원인데 둘째서부터는 삼십만 원이 돼서 오십오만 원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명일 때는 오십오만 원, 우리 아까 두 명일 때가 오십오만 원이었잖아요. 그리고 두 명을 초과하는 인원수에 사십만 원을 곱해서 계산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출산이나 입양 같은 경우 첫째는 삼십, 둘째는 오십, 셋째는 칠십만 원씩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칠 세 이하의 자녀는 아동 수령, 아동 수당을 수령하잖아요. 근데, 어, 이게 팔 세, 지금 자녀세액공제는 팔 세잖아요. 팔 세. 그래서 이중공제 배제 일환으로 해서 공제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연금계좌에 대한 세액공제가 나와 있어요. 자, 공제액은 십이 퍼센트가 나와 있는데요. 종합소득금액의 사천오백만 원 이하 또는 총급여액의 오천오백만 원 이하일 때는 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적은 거가 연 육백만 원에서, 음, 아이에스에이나 전환금액에 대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서 해주면 됩니다. 자, 한도는 우리가 그 연금저축 계좌에 납입한 육백만 원 이내에 대해서, 어, 퇴직연금 계좌 구백만 원까지. 자, 그 다음에 아이에스만, 어, 그 만기 계좌에 대한 전환금액은, 어, 전환금액의 십 퍼센트에 연 삼백만 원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료에 대한 세액공제가 나왔는데요. 근로자가 기본공제 대상자를 피보험자로 하는 보장성 보험료를 납입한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의 전형 보장성 보험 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런 것을 소득공제에서 공제해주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장성 보험에 대한 납입액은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장애인이에요. 장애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보면 저축성 보험 중에서 태아보험의 고-, 이런 것들은 아직 현재, 어, 공제를 하고 있지 않다는 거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 이제 보험료 세액공제는 기본공제 대상의 보험료만 공제가 가능하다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그 공제에 관련된 종합소득공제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어, 자주 내 걸로 만드셔서 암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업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